광주 전남권 소식입니다. 보육원에서 자란 후 자립을 앞두고 있던 청년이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최근 전해드렸습니다. 지난해 정부가 보호 아동들을 위한 지원책을 대대적으로 강화했는데도 이런 소식이 끊이지 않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김혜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강의를 들었던 건물에서 스스로 뛰어내린 새내기 대학생 A군. 친구들은 A군이 고깃집 아르바이트를 하면서도 학업에 열심이었다고 말합니다.
항상 밝고 항상 저희를 웃겨주는, 맨날 먼저 연락 오고 먼저 다가오고 그냥 뭐가 문제가 있는 것 같긴 한데 그건 저희도 아예 모르겠어요. 그거를 말이라도 해줬으면.
A군은 만 18세로 이전 같았으면 올해 보호 종료돼 시설 퇴소를 앞두고 있었지만 법이 개정되면서 보호 연장을 신청했습니다. 같은 경험이 있는 장건 씨는 보호 연장만으론 불안이 해소되는 건 아니라고 말합니다. 보호 연장은 홀로 서야 한다는 압박과 부담의 연장이기도 했습니다.
좀 심적으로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왜냐면 언제 제가 나가야 될지 몰라요. 그런 압박 속에 이제 견디다 보니까 누구한테 말을 해도 다 이제 그런 거다라고 이제 그런 게 선배들도 이렇게 나갔다라는 말도 많이 있었고.
경제와 주거 등 현실적인 자립 대책과 함께 심리적 지원책 강화가 절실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자립 준비 청년들을 지원하는 인력도 47명으로 늘었지만 한 명당 10명 정도를 담당해야 해서 온전한 보살핌을 기대하기란 역부족입니다.
청년들이 이제 사회 안에서 온전히 자립하기 위한 기반 어떤 조력에 대한 부분은 여전히 많이 부족하다. 그리고 그런 청년들이 실질적으로 겪는 어려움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크다.
지난해 기준 광주와 전남의 보호 아동은 1,400여 명. 이 가운데 한 해 200여 명가량이 불안을 떠안고 세상에 나와 홀로서기를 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혜린입니다.
근무 환경이 비좁아서 변기 옆에서 밥을 지어 먹는다. 실제 일부 아파트 경비원들의 일상이라고 합니다. 특히 낡고 오래된 아파트들의 근무 환경이 더 열악한데요. 이런저런 대책이 나오고 있지만 사정은 좀처럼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 배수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광주의 한 아파트 경비실, 화장실 변기 바로 옆에 냉장고와 전자레인지를 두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너무 충격이었죠. 그 변기통인 데서 문을 열었다 닫았다 음식을 꺼냈다 먹었는데 진짜.
단지 내 다른 경비실, 전기밥솥을 두고 화장실에서 밥을 지어 먹고 있습니다. 반지하로 구불구불 난 통로를 따라가면 휴게시설이 나옵니다. 빈 공간에 커튼을 쳐놓고 외부에서 호스로 물을 끌어와 샤워장으로 쓰고 있습니다. 따로 환풍시설도 없어 습하고 악취까지 풍깁니다.
지하에는 원래 환풍기가 없어요. 냉난방 시설은 없고 거기한테 여러 개 저기 준비시켜놓고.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르면 근로자 휴게시설을 최소 6제곱미터 이상 확보하고 18도에서 28도를 유지할 수 있는 냉난방시설과 환기시설을 설치해야 합니다. 하지만 오래된 아파트나 규모가 작은 공동주택은 이를 지키기 어렵습니다. 이 때문에 광주시는 2018년부터 시설 개선 사업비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4년간 153건으로 신청이 저조합니다. 아파트 입주민들이 시설 개선비의 20%를 부담스러워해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는 겁니다. 이달 들어 휴게시설 설치 의무 시행령도 신설됐지만 근로자 수로 정하는 대상 사업장을 두고 논란입니다.
하청 용역업체 소속 근로자, 상시 근로자 수를 기준으로 하는 거냐, 아니면 그 A라는 아파트에 전부 종사하고 있는 그 근로자를 전부 합했을 때 그걸 상시 근로자 수로 하는 거냐. 그러니까
아파트 경비원들의 열악한 노동 환경이 좀처럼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배수연입니다.
광주시 산하 19곳에 대한 지난해 경영평가 결과 복지연구원 한 곳이 S등급을 받았고 신용보증재단과 광주전남연구원 등 11곳이 A등급, 교통문화연구원 등 5곳은 B등급을 받았습니다. 장애인 종합지원센터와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는 C등급이었습니다. 기관장 평가에서도 C등급을 받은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는 2년 연속 최하위 등급을 기록했습니다. 대한조선이 중장비와 직원들을 동원해서 건조 중인 선박에서 대표이사의 생일 파티를 했다는 KBS의 보도와 관련해 노조가 책임자 처벌을 요구했습니다. 대한조선노동조합은 성명을 통해 이번 선상 생일 파티는 업무상 배임이자 이른바 직장 내 갑질과 괴롭힘이라며 진상조사를 통해 책임자를 처벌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이번 사건 외에도 임원들의 갑질에 대한 제보가 계속되고 있다며 회사 차원의 방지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유통 대기업들이 광주 복합쇼핑몰 추진 의사를 잇따라 밝힌 가운데 지역 상인들이 보호 대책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복합쇼핑몰 광주시 상인대책위원회는 어제 광주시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복합쇼핑몰에 따른 매출 피해가 예상되는 업종과 지역 상권을 보호하기 위해 중복 입점 규제 등 구체적인 대책 마련을 광주시에 촉구했습니다. 상인대책위원회는 이해 당사자인 상인들의 의견을 반영하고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복합쇼핑몰 관련 민관협의체를 운영해달라고도 요구했습니다.
혁신도시의 국제학교 설립이 가능하도록 한 혁신도시 국제학교 설립법이 발의됐습니다. 신정훈 의원은 혁신도시의 정주 여건 개선과 교육 수요 대응을 위해 혁신도시의 국제학교를 설립 운영할 수 있도록 혁신도시 특별법 개정안을 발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법안에 따르면 혁신도시 국제학교는 내외국인 구분 없이 입학할 수 있고 초중고교의 경우 교육감의 승인과 혁신도시 발전위원회의 심의를 거치도록 했습니다. 앞서 민선 8기 전남도정 비전공약위원회는 국제학교 설립을 국정정책과제로 제시했습니다. 전쟁이나 재난 등 국가 비상사태가 발생했을 때를 대비하기 위한 을지연습이 현재 전국적으로 실시되고 있습니다. 광주시도 코로나19와 국제수영선수권대회 등으로 축소해왔던 을지연습을 5년 만에 가장 큰 규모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광주시가 일부 공공기관에 이용섭 전 시장의 서명이 적힌 을지연습 상황보고서를 전파했다가 뒤늦게 수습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최혜진 기자입니다.
광주광역시 을지연습 상황실입니다. 이곳에서 전쟁이 발생한 상황을 가정해 일부 공공기관에 보낸 상황 보고서입니다. 무등산 통신중계소의 공급선로가 파괴됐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문서를 보낸 책임자 이름이 강기정 시장이 아닌 이용섭 전 시장으로 돼 있습니다. 언론사와 한국전력, 광주 동구청에 이 전 시장 서명이 적힌 문서가 발송됐습니다. 광주시는 을지연습 상황을 관리하는 전산 프로그램인 비상대비 정보시스템 사용 오류로 이 같은 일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단체장 서명을 강기정 시장으로 바꿔서 저장했지만 해당 컴퓨터의 보조 기억장치에 남아있던 과거 정보값이 자동으로 문서에 입력됐고 별도의 지침도 없어서 미리 조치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자동적으로 검색되는 캐시 있잖아요, 캐시. 이게 요 PC에만 남아있었던 거예요. 검색 데이터를 지우게 하고 다시 출력을 해보니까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광주시뿐만 아니라 대전광역시의 한 자치구에서도 전 단체장의 이름으로 공문이 발송됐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치구에서 이전 구청장님 성함으로 나와서 이제 곤란했다고 하더라고요.
행정안전부에도 이 같은 오류에 대한 지자체들의 문의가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국가 위기 상황의 대응 능력을 총체적으로 점검하기 위한 을지연습. 수개월을 준비했지만 정작 상황 전파를 위한 공문서 발송 과정에서 오점을 남겼습니다. KBS 뉴스 최진입니다.
향후 2년 동안 광주와 전남 지역에 아파트 3만 6천여 가구가 공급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부동산원은 오는 2024년 6월까지 광주의 경우 16,369가구, 전남은 19,946가구의 신규 아파트 입주 물량이 예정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전남에서는 광양시의 입주 물량이 7천 가구로 집계돼 다른 시군보다 상대적으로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주 첨단 3지구 내의 주택부지인 309의 대행개발사업 우선협상 대상자로 현대엔지니어링 컨소시엄이 공식 선정됐습니다. 광주도시공사는 컨소시엄 측과 협상 결과 309 부지의 민간 대행개발 예상 수익의 10% 정도인 140억 원을 공공기여금으로 내놓기로 하고 최근 대행 계약을 맺었다고 밝혔습니다. 첨단 3지구는 전체 360만 제곱미터로 이 중 309가 30%를 차지하고 있고 공동주택 필지 8곳이 들어서게 됩니다. 현대 컨소시엄은 3곳을 우선 배정받아 아파트 3,800여 세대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시민사회단체가 잇단 붕괴 사고로 인명피해를 낸 현대산업개발에 대해 서울시가 등록 말소 처분을 내릴 것을 요구했습니다. 경실련과 전국건설기업노조는 어제 서울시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현대산업개발은 부실 시공 혐의로 영업정지 처분을 받았지만 행정소송을 통해 4억 600여만 원의 과징금만 부과받았을 뿐 영업을 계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대형 참사가 발생하지 않도록 법이 정한 테두리 내에서 현대산업개발의 등록 말소 등의 가장 강력한 행정처분을 부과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밤사이 세찬 비가 쏟아진 곳들이 있는데요. 현재 비구름은 점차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여수와 광양 등 전남 동부 남해안 지역에 시간당 30mm 안팎의 강한 비를 뿌리고 있고요. 그 밖에 광주와 전남 서부 지역은 소강 상태에 든 곳들이 많습니다. 비는 오늘 오전까지 내렸다 그치기를 반복하겠고요. 양은 5mm 안팎이 예상됩니다. 아침에는 꽤 선선해졌습니다. 일부 동부 지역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들은 22도 안팎까지 떨어졌습니다. 다만 낮 기온은 여전히 30도 안팎, 체감 온도는 31도가 넘는 곳들이 있겠습니다. 점차 일교차도 크게 벌어지고 있는 만큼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지역별 기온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아침 기온 내륙 지역은 어제보다 1, 2도가량 낮게 시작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화순 30도, 함평 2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순천은 여전히 밤사이 곳곳에 열대야가 나타났고요. 낮 최고 기온은 29도, 여수 26도로 어제보다는 1에서 3도가량 낮겠습니다.
목포의 한낮 기온 29도, 강진과 완도 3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신안을 비롯한 도서 지역은 27도에서 29도가 예상됩니다. 서해남부 먼바다는 오늘 오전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최고 2.5m로 다소 높겠습니다. 주말에는 대체로 맑은 하늘 볼 수 있겠고요. 아침 저녁으로는 기온이 조금 더 내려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